그러면 일 호대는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? 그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래 낚싯대를 보면요, 예? 일에 오삼공이라고 적어놨어요. 일에 오삼공, 어, 일에 오삼공. 전부 다 일에 오삼공. 이것도, 어, 일에, 일에 오삼공, 에프원 일에 오삼공 이렇게 적어놨는데, 예, 일에 오삼공이라는 의미는 다 아시겠죠? 일 호대 오 점 삼 미터에 해당되는 길이가 오 점 삼 미터에 해당되는 낚싯대다. 그러면 일 호대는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? 그게 중요한 겁니다. 아, 처음 그 낚시에 입문하는 사람들도 반드시 알아야 될 뿐만 아니라 지금 그 낚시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도 일 호대의 개념을 아, 모르고 어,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일에 오삼공이라는 것은요, 이 낚싯대가 다 펼쳐졌을 때 이 강도가, 낚싯대의 파괴 강도가 일 호 낚싯줄, 일 호 낚싯줄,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일 호 낚싯줄, 아주 가느다란 일 호 낚싯줄이, 예, 일 호 낚싯줄이 바닥에 걸렸을 때 탁 당기면, 그냥 탁 당겼을 때는 낚싯대가 부러진다는 거죠. 일 호 줄이, 일 호 줄이 걸렸을 때 탁 당기면 부러진다. 한계가 일 호 낚싯줄에 해당된다. 저 김문수 또 거짓말한다. 나는 목줄 일 점 오 쓰는데 일 점 오 썼을 때는요, 바닥 걸림이 됐죠. 그냥 이렇게 딱 당기면 일 호대가 부서져야 정상입니다. 일 호 줄이라는 것은요, 약 인장 강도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돼요. 이 킬로그램. 그러니까 일 점 칠오, 일 점, 일 점 칠오에서 일 점 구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, 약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, 어, 무게가 걸렸, 어, 걸렸을 때 그냥 당기게 되면 낚싯대가 탕 하고 깨져요. 그게 일 호대의 특성입니다. 근데 야, 목줄이 일 호줄인데 그게 당기니까 낚싯대 깨져. 그 정상이에요, 정상.
음.
정상이고, 어, 이게 보게 되면 일 호줄에 보게 되면요, 일 호대에 보게 되면 어, 뒤에 추부하, 적정 추부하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. 일 호대에 보게 되면 적정 추부하라고 적혀져 있는.
적정, 아, 이게 한문으로 적혀져 있네요.
예. 그 낚싯대마다 다 그렇게 다 돼 있어요. 적정 추부하. 일 호대는요, 적정 추부하가 일 호에서 삼 호까지예요. 일 호에서 삼 호. 야, 김문수, 그러면 일 호줄이 끊, 어, 끊어지게 되면 왜 적정 추부하를 일 호에서 삼 호까지라고 해놨느냐? 어?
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똑똑히 들으시기 바랍니다. 계속 이야기한다 그러면 이 킬로그램 되는 무게를 가진, 어, 부하가 걸렸을 때 낚싯대를 탁 당기게 되면 드롭봉 하게 되면 불러져요. 땅 하고 불러지는데 이래서 삼 호라고 그랬죠.
이 킬로그램. 네.
삼, 삼 호 같으면 약 사 킬로그램이에요. 사 킬로그램.
음.
사 킬로그램, 인장 강도가 한 사 킬로그램 되는 사 킬로그램, 그네 물고기를 치게 되면 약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, 정도 되는 물고기가 해당돼요. 감성돔, 참돔 이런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 해당되는 물고기가 움직일 때 유동무게가 있을 때 사 킬로그램까지는 견디낸다는 거죠.
음.
픽픽 울렁울렁 와 뭐야 크다 와 이렇게 휘청휘청 할 수 있는 거는 견디낸다. 그러나 이 킬로그램 무동 무게, 무동부하, 움직이지 않는 부하를 이 킬로그램을, 그러니까 아령이라 그러죠.
네.
아령이나 이런, 어, 무게의 벽돌이나 이런 것을 가지고 걸어서 당겼을 때는 낚싯대가 부러진다. 그러나 이게 물속에서 사 킬로그램에 해당되는 물고기가 움직일 때는 견디된다는 거죠. 와, 손잡대까지 다 들어가네 하면서 울렁울렁하는 그런, 어, 휨새를 가진 낚싯대를 우리가 일에 오삼공 일 호대라 그럽니다. 아시겠습니까?
네.
이해하십니까?
네.
그러니까 어, 야, 티원대를 가지고 노래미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라서 드롭봉인데 낚싯대가 불러진다. 불러질 수 있어요. 불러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챔질이 강해도 낚싯대가 불러져요. 챔질이 휙 하면 그 순간 파괴력이 전달되는 힘이 굉장히 가중되기 때문에 탕 하고 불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, 그것을 알고 상식적으로 알고, 어, 낚싯대를 사용하게 되면, 어, 슬기롭게 사용하지 않을까.